쥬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 민쥬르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토끼 종이접기를 준비해봤어요. 근데 이 토끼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바로 봉쥬르 민쥬르의 토끼 캐릭터 얼굴을 그려줬어요. 제가 토끼를 좋아하기도 하고 토끼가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캐릭터로 만들어봤는데요. 토끼 종이접기를 한 다음 이 캐릭터의 표정도 비슷하게 그리고 볼터치도 하니까 더욱 귀여운 토끼가 됐어요. 오늘 종이접기는 정말 쉽고 간단하니까 여러분도 쉽게 완성하실 수 있을 거고요. 각자 좋아하는 표정을 그려서 다양하게 꾸며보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한 장씩 준비해 주시고요. 원하는 색이 뒤로 가도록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종이를 옆으로 돌린 다음 이쪽 방향으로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아랫부분을 조금만 접어줄 건데요. 지금 접는 부분이 토끼 귀의 가로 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5cm에서 2cm 정도 각자 원하는 만큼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맨 아랫부분 끝에 꺾인 부분이 맨 위쪽 뾰족한 부분까지 와서 닿도록 종이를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접혀있는 세로선을 보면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이번에는 아래쪽을 1cm에서 2cm 정도 각자 원하는 만큼 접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접는 길이에 따라서 토끼의 얼굴 모양이나 귀 모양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번 만들어 보시고 각자 원하는 만큼 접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양쪽도 똑같이 원하는 만큼 접어주시면 돼요. 저는 안쪽으로 1cm 정도 접어줄게요. 자, 그럼 아래쪽이랑 양쪽을 이렇게 접어줬고요. 종이를 뒤로 돌려주세요. 자, 그럼 귀가 내려오면서 얼굴이랑 딱 꺾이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쭉 연결된다고 생각하시고 앞에 있는 두 장을 앞쪽으로 내려서 접었다 펴주세요. 자, 이렇게 귀 끝부분에 맞춰서 접었으면 종이를 다시 펼쳐주시고요. 이 접힌 선 그대로 뒤쪽으로 넘겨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안쪽으로 쏙 들어갔죠? 이렇게 토끼 얼굴은 다 만들어졌고요. 저는 한쪽 귀를 뒤쪽으로 살짝 꺾어서 더 귀여운 토끼 귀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귀를 접어서 더욱 깜찍한 모양으로 만들어주셔도 돼요. 그럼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토끼 얼굴이 다 끝났고요. 각자 원하는 모양에 따라서 얼굴을 더 짧거나 좁게 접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각자 원하는 대로 토끼 표정을 그려주세요. 저는 제 봉쥬르 토끼랑 비슷한 모양으로 얼굴을 그려볼게요. 색연필이나 사인펜 등 각자 원하는 재료로 그려주세요. 자, 저는 이렇게 그려줬고요. 표정을 그리니까 더욱더 귀엽죠? 각자 좋아하는 색으로 만든 다음 표정을 그려주면 하나뿐인 깜찍한 토끼가 될 거예요. 오늘 종이접기는 정말 쉽고 간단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면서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